자, 경찰이 어제 이제 김경 시의원 자택 등을 전격 압수수색했는데 김 시의원의 새로운 녹취 파일을 대거 확보하면서 추가 수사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이번 자택 압수수색 왜 이루어지는 건가요? 어떤 자료 확보하시는 하시는 거죠? 구청장 보궐선거 관련한 내용인 건가요? 추가 금품 수수 의혹 관련한 내용인 건가요?
자, 이제 경찰 압수수색 대상에는 양모 전 서울시의회 의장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새로 확보된 이 김 시의원의 녹취 속에 언급이 되어 있는 인물입니다. 제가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올리면요. 김 시의원이요, 한 민주당 당직자와 나눈 이 통화 녹취에서는 양 전 위원장을 민주당 현역인 이 에이원 밑에 있는 사람으로 지칭을 했고요. 양 전 의원이 의장이 에이원에게 부탁한다면서 돈을 잔뜩 달라고 해서 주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만 이 관련자들 모두 의혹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궁금한 게 이제 광, 어, 경찰이 과연 이거의 그 실체를 밝힐 수 있을까? 이 부분을 물어보면 어떻게 답하시겠어요?
어, 요즘 황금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에는 명태균 씨의 황금 폰이 국민의힘을 괴롭혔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김경 시의원의 황금 피씨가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이것이 과연 제이의 이른바 이정근 녹취록 사태로 확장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왜 그 말씀이냐면은 이정근 녹취록 같은 경우에는 검찰이 신속하게 수사를 하고 이 부분에 대한 자백을 받아낸 반면에 지금 김경 시의원의 피씨에 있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수사가 질질 끌리면서 사실상 이 사안에 대해서 김경 시의원이 이 범죄에 대해서 사실 딱 잡아떼는 그런 상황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녹취록 이외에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각종 물적 인적 증거를 확보할 수 있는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음.
예,
이 부분을 과연 경찰이 의지를 가지고 쫓아내고 수사를 끝까지 해낼 수 있는가, 이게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 내지는 그 많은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안에 대해서 음. 민주당의 공천 뇌물과 관련되는 특검을 해서 중립적이고 정치적으로 능력이 있는 특검을 하라는 것이 바로 그것인데요.
예, 예.
결국 지금이라도 최대한 지금 경찰이 물적 증거를 확보를 한다고 하면은 이것은 제이의 이정근 녹취록 사건까지 확장될 수가 있을 거지만 이를 그냥 유야무야 있는 척 부인한다고 해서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으면은 결국 용두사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수사가 주체가 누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경찰이 할 수 없고 이제 특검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는 지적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일단 김경 시의원 측의 입장에서는요, 실제 금품을 제공한 적은 없다, 이게 입장입니다. 녹취에서 대화를 주도한 인물이 이제 유도성 진술을 했고 허위 사실을 악의적으로 편집했다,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양태정 부위원장께서 보시기에 이 사안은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아니, 녹취록에서 돈을 줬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실제로 준 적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 이제 대화에서 거짓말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러면은 돈을 주지도 않은 걸 줬다고 하는 경우에는 뭐 저런 상황에서는 글쎄요, 뭐 본인이 뭐 허세를 부리기 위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 외에는 없죠. 그러니까 즉 돈을 준 건 사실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돈을 주려고 시도는 하고 뭐 돌려받았으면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주려고 시도는 했고 최소한 돈이 어느 정도 건네진 걸로 보이는 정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경찰이 그래도 뭐 수사를 어쨌간에 수사를 계속하면서 압수수색을 통해서 새로운 증거를 발견하고 있다는 거는 경찰이 어쨌든 수사가 유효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아, 예. 음. 예.
근데 저는 걱정이 되는 거는 계속해서 저렇게 불구속 상태로 두면 입을 맞추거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뭐 이 경우 결국 이제 뭐 검찰이나 법원이 결정할 일이긴 하지만 구속 수사도 한번 검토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경찰의 수사를 하면 결과가 나올 수 있고 지금 상태에서 구속 수사가 좀 급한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서울시 의회가요, 김경 시의원 징계 여부를 논의 중인데 아, 일단 제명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어, 백지원 대변인께서 보시기에는 제명 여부 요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제명은 기정사실화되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관련 논란에 연루되었던 김병기 전 원내대표나 강선우 의원 같은 사례를 보더라도 민주당에서 즉시 제명 그리고 지금 탈당 조치까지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예. 예.
아, 그리고 김병기 대표 관련, 김병기 전 대표 관련 논란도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친민주당 매체의 폭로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더 불거졌었고 또 강선우 의원도 마찬가지로 민주당에서, 민주당 내부에서 갑질 폭로가 이어진 것으로 볼 때 지금 김경시 의원이 제대로 된 입장을 내지 않으면 민주당 내부에서 추가적인 폭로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한 번 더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지방선거에서는 공천이 핵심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공천 부정부패 같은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정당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기 때문에 서울시의회에서도 제명 조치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